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이 화려한 개막식으로 십칠 일간의 열전을 시작한 가운데 올림픽 경기의 감동만큼 평창의 미소를 선사하고 있는 자원봉사자들의 훈훈한 미담이 평창을 찾은 내외국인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은 스포츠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를 세계에 알리는 문화올림픽 역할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연일 다양한 문화행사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올림픽 기간 날마다 평창 민속예술단의 공연이 열리고 있는데요. 윤지현 리포터가 안내합니다.
올림픽 도시 평창군의 전통문화예술이 경기가 열리는 기간 매일 세계인들을 찾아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문화올림픽을 위한 다양한 공연과 전시 중에서도 눈에 띄는 공연은 바로 올림픽 성공 개최의 염원을 모아 한마음으로 구성된 평창민속예술단의 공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상징화하여 이백십팔 명의 순수 평창 군민으로 구성된 평창민속예술단은 대회 기간 평창의 전통예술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지난해 삼월부터 맹연습을 하며 구슬땀을 흘려왔습니다.
처음 연습할 때 이제 올림픽이 한 이백 일에서 백 일 남았다고 해서 괜찮, 좀 많이 남았구나 이랬는데 이제 순식간에 이렇게 며칠 안 남았으니까 이렇게 직접 와서 공연도 하고 그래서 좀 약간 아직 실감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읍면별로 다 특징이 있죠. 일단 그 강원문화재 십오 호 무형문화재 둔전평농악이 있고, 황병산 산양놀이, 대, 저 대관령에는 방림에는 삼배상군놀이, 대화에는 그 대박놀이, 그리고 또 어디 봉평도리깨질, 평창에는 이제 축성놀이가 있는데 그 소품이 워낙 그 광범위해서 풍물이 아마 나오게 될 거예요.
칠 세 어린이부터 팔십 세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는 예술단은 도 무형문화재인 용평면의 둔전평농악과 대관령면의 황병산 산양놀이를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미탄면의 평창 아라리와 방림면 삼배삼군놀이, 봉평면 메밀 도리깨질놀이와 진부면의 목도소리 등 평창군의 다양한 전통민속놀이를 각색해 의미 있는 현장성 놀이로 재현하고 있습니다. 각각의 민속놀이 모두 주민들의 삶 속에 스며있는 고유성과 특수성을 견고히 지키고 있는데요. 평창문화원의 주관으로 합동연습을 시작해온 예술단은 평창의 가무악 세계로 날다를 주제로 지난해 효성문화제에서 첫 선을 보인 이후로 여러 공연을 통해 문화로 하나 되는 평창 실현을 위해 힘써왔습니다.
이 팔 개 읍면 팀을 모아가지고 하면서 느낀 게 역시 문화는 하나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에도 리탄, 박림, 진부 이렇게 세 팀이 나와서 하셨어요. 근데 똑같이 같이 화합을 하면서 여기 로타리 가서도 공연하고 여시가 행진도 하고 이러고 가셨는데 외국인들이 반응이 굉장히 좋았어요.
인간의 덕목과 자연의 섭리를 통해 세계가 하나 되어 올림픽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길 바라는 간절한 염원이 담긴 공연은 현재 쉬는 날 없이 날마다 이 회씩 공연되고 있습니다. 올림픽을 관람하기 위해 평창을 찾는 방문객이 셔틀버스에서 내려 반드시 지나게 되는 라스트 마일 구간을 비롯해 오후 한 시에는 평창 송어축제장에서, 오후 세 시에는 대관령 눈꽃축제장에서 매일 공연을 만날 수 있는데요. 평창을 넘어 세계가 하나 되는 화합의 한마당에는 타 지역 예술단의 초청 공연도 선보여집니다.
사실 외, 외국인들은 그 유명하고 일류 공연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평창 가장 한국적이고 가장 평창스러운 그런 공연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 좀 서툴지만 좀 몸짓이 어눌하긴 하지만 우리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다 나와가지고 합동을 하는 거예요.
세계인들은 이제 이런 시끄러운 소리보다는 부드러운 소리를 좋아하는 편들이신데 이제 저희 나라에서는 이렇게 신명나는 거를 하니까 같이 일어나서서 뛰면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올림픽 개최지가 평창으로 확정되었을 당시의 기쁨부터 시작해 열두 발 상모가 나비진으로 오륜을 그리며 화합으로 굳게 뭉친 올림픽 정신이 세계 만방에 퍼져나가 곳곳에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 과정까지 모두 표현하고 있는 예술단의 공연. 평창민속예술단은 모두가 한자리에 모인 평창에서 풍악을 울려 올림픽 잔치 분위기를 조성하며 문화올림픽 실현을 위한 본격 행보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올림픽이 개최되는 이월부터 패럴림픽이 마무리되는 삼월까지는 행사장 곳곳에서 평창의 가무악이 울려 퍼집니다.
이 대한민국과 강원도를 대표하는 각종 예술단의 초청 공연까지 시연될 예정이라 우리의 전통이 세계인들의 가슴에 잊혀지지 않은 무형적 유산으로 남겨지게 될 큰 무대가 펼쳐질 전망입니다. 해피 칠백 윤지연입니다.
평창 윈터 페스티벌이 동계올림픽을 맞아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는 가운데 올림픽 개막과 함께 축제의 절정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평창 윈터 페스티벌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념하기 위해 평창 송어축제와 대관령 눈꽃축제를 통합한 대한민국 대표 겨울축제인데요. 현재 사십사만 명의 관광객이 다녀간 평창 송어축제는 이월 이십오일까지 축제를 연장하고 관광객들 중 올림픽 경기 입장권이나 에이디카드 소지자에 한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또한 대관령 눈꽃축제 입장권 소지자에게는 얼음낚시와 놀이시설에 한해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를 개최하는데요. 새롭게 추가된 눈조각 캐릭터, 올림픽 관람용 대형 스크린 등 다양한 볼거리는 관광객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송어축제장 내에 설치된 평창 라이브 사이트에서는 로컬 작가 초대전, 쿠킹 클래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대형 스크린을 통해 동계올림픽 경기도 실시간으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지난 칠 일 개막한 대관령 눈꽃 축제장 역시 세계인의 축제인 올림픽에 맞게 세계 명작 동화를 핵심 주제로 눈조각 전시장을 지난해보다 두 배 규모로 늘려 운영합니다. 특히 야간 눈조각 미디어 파사드 공연을 통해 관광객들은 동화 속 주인공으로 들어가 보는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월정사 성보박물관에서는 평창 동계올림픽과 동계패럴림픽을 기념해 강원의 성자와 미소전을 국립춘천박물관과 공동으로 삼월 이십오일까지 운영합니다. 강원의 미소와 성자전에는 국립춘천박물관이 소장하고 있는 한송사지 석조보살 좌상과 상원사 소재 영산전 십육 나한도를 중심으로 영월 청령사지에서 출토된 오백 나한 등 총 육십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영월 창령사지에서 출토된 나한상의 다양한 모습은 각양각색의 세계인들이 어울려 평화와 인류 화합을 기원하는 올림픽 정신과도 잘 어울리는데요. 한국 불교를 대표하는 사찰인 월정사는 올림픽이 개최되는 대관령 지역과 인접하여 올림픽에 참여하는 각국의 선수와 관계자, 그리고 많은 관광객들이 특별전을 관람해 강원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내외국인에게 널리 알릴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봉평면 흥정천 둔치 일원에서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평창군의 우수 농특산물을 홍보합니다. 봉평면은 평창군의 우수 농특산물의 홍보와 메밀 부치기, 얼음썰매 등 체험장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또한 얼음 조경과 야간 조명을 설치해 관광객에게 볼거리를 제공하고 곤포 사일리지로 만든 삼 미터의 대형 눈사람 오십 개가 만국기와 함께 관광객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얼음 썰매장에서는 스케이트, 연날리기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는데요. 길이 칠십 미터의 루지 체험장은 경사가 완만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평창군은 진부역사에 설치된 임시 문화시설 내에 평창군의 우수 농특산물 전시 판매장을 설치하고 운영에 나섰습니다. 농협중앙회 평창군 지부의 운영으로 평창 농특산물 오십여 종과 도내 농특산물 일부가 함께 전시 판매되고 있는데요. 평창군은 이천십팔 동계올림픽 기간 동안 지역을 대표하는 주요 농특산물을 적극 홍보해 올림픽 이후에도 유산으로 존치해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한편 평창군은 주요 농특산물의 홍보를 위해 종합 쇼핑몰 구축, 직거래 활성화 등 농특산물의 온오프라인 홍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평창군은 산림휴양시설인 평창 자연휴양림 일 개소와 남산 산림욕장 등 네 개소를 대상으로 삼월 삼십일일까지 국가안전대진단을 추진합니다.
평창군은 자연휴양림과 산림욕장의 운영 및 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위기관리 대응 매뉴얼 작성과 보안공사 현장 사항 등을 점검할 계획입니다. 또한 겨울철 화재로 인한 사고에 대비해 소방안전시설물을 점검할 계획으로 휴양림 내 소화기 비치와 소화기 압력, 충전 여부 등 안전시설물을 특별 점검해 보완할 계획입니다. 새해를 맞는 희망과 기쁨으로 서로에게 덕담을 나누는 즐거운 설날에 오히려 소외감만 키우는 형편이 넉넉지 못한 이웃들도 우리 주위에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이런 이웃들을 위해서 명절에 따스함을 나누는 현장을 윤지연 리포터가 함께했습니다.
여기저기 불고기를 버무리고 동태전을 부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이날만큼은 자원봉사자들이 가족 대신 이웃을 위해 음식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설 차례상 못지않은 푸짐한 음식들이 바구니가 가득 차오르도록 차곡차곡 쌓입니다. 미리 준비해둔 떡과 만두까지 용기에 정성스럽게 담으면 마치 엄마가 만들어준 듯한 도시락이 완성되는데요. 강원도 장애인 종합복지관 평창분관에서 진행하는 사랑의 명절 음식 나누기 행사가 올해는 대화면의 한 교회와 함께했습니다.
우리 대하남부 여선교에서 장애인 이렇게 음식 나누기, 음, 음식 나누기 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렇게 마음과 뜻을 합해서 명절을 맞이해서 음식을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선교회 모든 회원들이 이렇게 협조해 주시고 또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어제와 오늘 이틀 동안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명절 기간 어려운 이웃들을 대상으로 따뜻한 음식을 전달하는 복지관의 명절 음식 나누기 행사는 올해로 십 년이 넘도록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만들어진 음식은 평창군의 장애인 팔십 가정과 대화면의 독거 어르신 이십 가정에게 배달됐는데요. 명절 음식을 백 명분이나 준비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혼자 지내는 노인들이 음식을 받고 기뻐할 것을 생각하면 봉사자들은 되려 힘이 납니다.
직접 이거를 해보니까 사실 저희들이 그 장애인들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많은데 그런 거를 많이 못하고 지냈던 것이 좀 사실 저희 가슴에 좀 많이 찔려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가 또 다가온다면 저희들이 좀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지역 내 단체와 식당에서는 곰탕 등의 음식 재료를 후원해 사랑의 온정을 보태기도 했습니다. 장애인 후원 이사회 후원 아래 교회에서 만들어진 음식들은 평창읍 여성의용소방대와 소비자교육중앙회 평창지부 등 봉사단체를 통해 각 지역 가정에게 정성스럽게 전해지게 되는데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봉사란 어떤 것인지 이들의 맑고 건강한 웃음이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올해 굉장히 추운데 에, 저희들이 지금 여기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에, 이 뜨거운 이러한 에, 전을 부치고 아, 음식을 준비하는 뜨거운 열기와 함께 또 뜨거운 마음으로 어, 함께 이 모든 걸 만드는데 이 모든 것들이 에, 받으시는 분들에게 잘 전해져서 어, 이 음식을 함께 나누면서 거기에도 아주 뜨거운 사랑들이 늘 함께하는 그런 우리 장애우인들 되시고 또 늘 관심을 갖고 있는 그런 우리 저희 같은 이들이 많이 있다는 거, 그런 것을 기억하시면서 위안 얻으시고 힘내셔서 세상을 참 행복하고 복되고 아름답게 살아가신다면 참 좋겠습니다.
고향과 가족 생각이 더욱 간절해지는 명절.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지금 사는 이곳엔 또 다른 고향 사람들이 있는데요. 주위의 이웃을 돌아보는 나눔의 마음이 설 명절을 더욱 풍성하고 따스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나눔을 통해 설을 맞이하는 모습에서 명절 음식의 기름 냄새만큼이나 가득 찬 정겨움을 느낄 수 있는데요.
여러 기관과 단체에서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면서 형편이 어려운 이웃들도 훈훈한 명절을 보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해피칠백 윤재현입니다.
평창군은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를 방문하는 내 외국인의 길 안내 및 관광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대관령면 시가지 눈꽃광장 인도변에 보행자용 태양광 다국어 지역 안내판을 교체 설치했습니다. 평창군은 건물 노후가 심하고 협소해 어르신들의 불편이 많은 경로당에 대해 이천십팔 년 신축 및 보수사업 계획을 확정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스포츠 전지훈련 선수단 유치 및 지원조례 시행규칙안을 공포하고 본격적인 스포츠 마케팅 추진 전략을 재정비합니다. 평창군이 올림픽 스타디움 승하차 구간에 설치한 포토존과 쉼터가 대관령면을 방문한 관광객들에게 최고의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